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번화한 이렇게 도시지역에 너무나 투자성 있는 물건으로 아담한 주택이나 창고, 텃밭용 주말농장, 야적장 등 도심권의 공시지가 이하로 빠밤 급처분을 하는 엄청난 물건이 있어서 현장으로 이렇게 급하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천안시 서북구에 새롭게 택지 개발을 하고 있는 부근으로 주변의 신도시로 개발이 되어 전철역까지 이렇게 들어서기로 예정이 된 너무나 핫한 지역 물건을 소개하기 위해 천안 두정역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매도인께서 개인적으로 매우 다급한 상황으로 신도시 부근으로 미니멀 하우스나 창고, 소매점, 주말농장, 텃밭, 야적장, 토지 투자 등 활용하기에 너무 좋은 급매물이 있어 다시 한번 천안시로 바쁘게 이렇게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여기 두정동은 천안의 랜드마크로 불당동, 성성동, 백석동과 삼성 SDI까지 삼성대로를 통해 직통으로 연결하는 지역에 위치해 있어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천안 서북구의 중심지 중에 한 곳인데요. 이렇게 전철 역사 앞으로 영화관, 커피숍, 대형 마트, 병원, 휴대폰 매장, 맛집 등 생활 인프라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 젊음의 거리로 아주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타 지역에 계신 분들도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천안 두정동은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오늘의 이렇게 소개하여 드릴 물건의 가격을 보시면은 한편으로 뭐 도심지 가운데 이런 물건이 나오나 싶을 정도로 의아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이곳은 천안의 워낙 중심 도심권의 팽창과 개발 압력에 밀려 부대동 택지 개발 지구를 부성역 중심으로 확장하여 천안 서북구의 대표 택지 개발 지구로 한창 공사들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매물은 바로 맞은편에 천안 신당동으로 공주대학교, 신당고등학교, 메가마트 등 1번 국도 주변으로 지가가 매우 높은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 주변의 천안 신당동 도로는 이렇게 도로 접한 토지 같은 경우에 평당 180에서 200만 원 이상 호가하는 역대급 재개발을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인데요. 이곳 두정역에서 3, 4분이면은 저희 물건 현장까지 도착이 되니까요. 한번 이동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현장 앞에 거의 도착이 되었습니다. 자, 주변으로 저렇게 아파트도 이렇게 지금 신규 아파트도 바로 코앞까지 많이 건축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부대지구 택지 개발을 하고 있는 그 지역의 맞은편 토지들, 그 다음에 주택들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빌라촌이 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저희 토지 입구 앞까지는 굉장히 넓은 도로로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을 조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안쪽으로 이제 들어와서 조금 좁은 길이긴 한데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저희 토지 앞쪽까지는 굉장히 넓은 도로가 붙어 있다는 거 이따 확인 한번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주변에 뭐 이렇게 매물들 자체가 뭐 나와 있는 것도 없고, 또 이제 이 지역의 뭐 공시지가 자체가 또 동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시 지역이 또 핫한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공시지가 자체가 좀 높아져 있습니다. 그런 위치에 있는 정말 숨어 있는 토지를 저희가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오늘 매물은 이런 천안시 서북구 신당동 도시지역 안에 엄청난 조건의 공시지가 이하 급처분 매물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도심권의 공시지가 이하 급처분 도로접한 토지입니다. 자, 이거 맹지라고 해도 투자를 할 만한 그런 위치고 그런 물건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도로도 제대로 널찍한 것이 붙어 있습니다. 매도인 할머니께서 연세도 많으시고 이제 땅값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병원비 등 노후에 쓰실 돈 좀 있어야겠다고 급처분으로 도시지역 넓은 도로 접한 전 106평을 공시지가 이하로 헐값에 의뢰하신 대박 매물인데요. 도시지역 시내권에 106평이면 엄청 큰 토지잖아요. 여기는 역세권이고 부성동 택지개발지구 맞은편이며 1번 국도변으로 지가가 엄청 또 높은 곳입니다. 자, 이 정도나 도로 사정이 너무나 좋습니다. 바로 2차선급 도로에서 이렇게 널찍한 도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2차선급 도로가 다 됩니다. 폭이 8m 이상 돼 보이는 그런 도로 폭이 나오고요. 저희 토지가 이 도로에 딱 붙은 그런 토지예요. 앞쪽으로 이렇게 지금 넓은 공터 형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쪽에다가 이제 또 쓰레기 이렇게 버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이제 저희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거의 뭐 이제 폭 자체가 한 5m 정도 이상 돼 보이는 그런 폭으로 해서 안쪽으로 진입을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토지예요. 토지의 모양은 살짝 뭐 좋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활용도가 있게끔 안쪽에는 폭이 꽤나 나오는 그런 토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은 이제 담 경계로 해서 빌라 쪽과 함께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코아로 아파트가 있습니다. 자, 저희 토지 옆쪽으로 이렇게 배수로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상태이네요.
저희 토지 주변에는 뭐 다세대 저층으로 구성된 오래된 빌라촌이라 가지고 재개발이나 재건축 뭐 이렇게 수월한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곳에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 106만원짜리, 공시지가가 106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토지를 자, 오늘 정말 저희가 매도하는 가격은 평당 75만 4천 원에 시세 30% 이하가 아니라 공시지가보다 30% 이상 싸게 띠용 그런 가격으로 땡처리를 합니다. 대박이죠. 공시지가보다 싸게 급처분하는 물건은 시골에서도 찾아보기가 너무 힘든데 이건 도시지역의 동단위 물건을 공시지가 이하로 방송을 해보네요. <laughs> 구독자님들, 천안 토지 가격들 높은 거 많이들 아시죠? 이런 도시지역의 위치 좋은 곳에 도로도 넓은 곳에 이렇게 숨어있는 토지를 저희가 찾아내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저희 토지 입구이기 때문에 여기다 펜스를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구 펜스 이렇게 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앞쪽에다 만드셔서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제 한 대 세울 수 있게끔, 아니면 뭐 주변에도 차 세울 때는 너무나 많으니까 그대로 활용을 하셔서 펜스만 입구 출입구로 해서 만드셔도 좋겠어요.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셔서 저희가 지금 토지를 제대로 한번 모양을 보여드려 봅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널찍하게 폭이 나옵니다. 그래서 농막용이나 미니멀 하우스 한 채 정도는 충분히 앉히시고 활용이 가능하세요. 뭐 주택을 앉히셔도 좋겠지만은 이곳은 워낙 도심 지역에 도로 사정이 너무나 좋고 이렇기 때문에 창고나 야적장 용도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주말 농장용으로 농사 너무 잘 되고 잘 지셨죠? <laughs> 자, 이런 형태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공시지가 이하 이런 물건 쉽지 않은 물건입니다. 이런 엄청난 물건을 급처분 경매가보다 반값으로 저렴하게 급매도 하시는 정말 대박 기회입니다. 이런 위치에 이런 물건은 정말 어디서도 나오기 힘든 그런 물건이에요. 주변 거래 사례를 보시면 답이 딱 나오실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도시지역 자연 녹지로 묻지도 따지지도 <laughs> 말고 텃밭, 주말농장, 미니멀 하우스나 창고, 소매점, 야적장 등 토지 가지고 뭐 할 거 다 하시면서 재개발 기회를 무조건 노려볼 만한 공시지가 이하 토지입니다. 토지 투자를 하시느라 보통은 소액으로 뭐 한 10년, 20년도 바라보면서 장기 저축 들었다 생각하시고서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건축도 다 되는 넓은 도로 접한 토지를 이렇게 가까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라면은 투자로 사 놓으시고 농막용 세컨하우스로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쓰시거나 창고 등 필요에 따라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봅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토지 면적이 꽤나 넓기 때문에 농사도 다양하게 굉장히 잘 지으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이쪽 지역으로, 이쪽 토지로 이제 햇볕도 잘 들어오고 이러기 때문에 작물도 잘 자라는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바로 맞은편에 부성 택지 개발지구로 개발이 지금 거의 진행이 되고 마무리돼 가고 있는 그런 1번 국도 근접의 토지입니다. 주인 할머니께서 다 필요 없으시고 이제 급하게 매도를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저희 급매물 임장TV가 이런 특수물건을 이런 도시지역의 전 106평을 긴급으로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자, 저희가 급매물을 정말 찾으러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도 정말 이렇게 시세 뭐 30%, 40% 이상 싼 그런 매물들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데 공시지가 이하로 <laughs> 공시지가의 거의 반값 뭐 이런 토지들은 정말 진짜 손에 꼽습니다. 많은 영상들 중에서도 한두 개가 그런 물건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 중에서도 그건 이제 시골 토지들이지 이렇게 도심 지역의 공시지가 반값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laughs> 정말 엄청난 물건이네요. 천안 신당동의 급싼 대박땅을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주변 상황을 고려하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평생 좋은 또 물건을 한번 이렇게 찾아서 만들어 드리려고 천안의 최고 지가를 자랑하는 천안 1번 국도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전 106평을 매도인의 급박한 사정으로 이렇게 공시지가 거의 반값 수준으로 소개를 해드리게 되네요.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 지역으로, 와, 여기 옵션도 너무나 좋네요. 자연 취락지구가 붙어 있습니다. 자, 자연 녹지 지역이라면 20%의 건폐율인데 자연 취락이 붙어 있기 때문에 60%까지 건축이 가능한 엄청난 토지입니다. <laughs> 자, 공시지가를 한번 보십시오. 제곱미터당 32만 1,900원. 야, 평당 106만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정말 평당 70만 원대에 급처분을 하십니다. 자, 토지 폭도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바로 도로면에 접하게끔 이렇게 건축이 다 되는 토지니까요. 앞쪽에다가 제가 출입구 펜스 설치해 놓으시라는 말씀 한번 드려봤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번화한 도심지 안쪽에 한적하게 내가 사용할 만한 토지를 106평 정도를 이런 가격에 사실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매매 금액을 총 정리해 드리자면은 매매가가 공시지가 반값에 가까운 8천만 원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06평 정도가 되고요. 은행 대출은 5천만 원 정도, 본인 돈 3천만 원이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대박이죠. <laughs> 워낙 공시지가가 높기 때문에 은행 대출도 이렇게나 많이 나옵니다. 이 정도 신도시 부근의 1번 국도변 주변으로 토지 뭐 이렇게 공시지가 반값으로 매수할 수 있는 물건이 있을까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강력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아담한 미니멀 하우스, 창고, 소매점, 야적장, 주말농장, 텃밭용으로도 가지고 노셔도 너무나 좋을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 머지않아 아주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투자하셔야 하는 물건이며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